야베스.
그 피엠 제품을 빨리 섭취해야 되는지 아니면 천천히 먹어도 되는지.
음, 네. 네네네, 맞습니다.
예.
다 드실 때 어떻게, 네.
저는 끓인 다음에 찬물을 섞어요.
음, 잘하셨어요. 팀장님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음양탕 너무 잘하신 거예요. 근데 막 어떨 때는 막 바쁘니까 못할 때도 있는데 지금 여유를 가지시고 음양탕, 네네.
섭취하는 시간은
음. 아, 그런데 저희는 이제, 어, 이게 타 놓고, 어, 오래 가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
네, 오래 가지 거기서 여러 가지 생발효 효소의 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 거고, 그것은 또 온도하고도 민감한, 어, 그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타서 바로 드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그런데 리스토레이트 있죠? 리스토레이트는 미네랄이에요.
네.
미네랄은 녹는데 약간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미네랄 같은 거를 먹을 때에는 타서 물론 적정한 온도로, 음양탕으로 적정한 온도로 해서 타놓고 한 일 분, 이 분, 음, 그 정도는 뒀다 드시는 것이.
아,
아, 어떤 면에서는요, 어, 우리가 타고 바로 드시는 것이 좋고, 미네랄 같은 거는 한 일 분에서 오 분 사이 이렇게 잠깐 뒀다가 잘 섞어서 드시는 것도 좋고요.
어,
저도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비타민을 먹을 때 오래 두고 먹으면 그 성분이 좀 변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맛이 조금
네, 이게
음,
달라져요.
온도하고 또 기온차도 그렇고 또 따뜻했었는데 냉장고에 들어가면 갑자기 차가워지고 또 밖에 꺼내놔서 바로 먹지 않는 이상은 또 다시 온도가 변하기 때문에 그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맞습니다. 음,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 성질들을 이제 유지하면서 먹으려면 그냥 그때 바로 먹는
음, 맞아요. 네,
빨리.
네, 좋은,
것이 예, 가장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음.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 제가 뭐 식품을 추천을 할 때 대표 삼 종을 많이 권장을 하잖아요.
네, 네네. 음, 네, 맞아요.
권유를 하잖아요. 근데 대표 삼 종을 먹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 맞아요.
왜냐면 어, 난 먹는 영양제가 있어.
맞아요.
난 먹는 효소가 있어.
맞아요. 음,
나는 뭐 이- 내가 필요한 뭐 뷰티만 먹을래.
음,
아니면 나는 뭐 맨플러스만 먹을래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뭐 대표 삼 종을 꼭 같이 먹어야지 좋은지 아니면은 그 개별적인 제품만 따로 먹어도 좋은 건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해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죠. 어, 이 회사는 처음부터 삼 종을 먹도록 묶어놨습니다. 이 삼 종을 같이 먹었을 때 몸에 들어가서 최대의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그러한 혁신적인 기술로 만들었습니다.
음,
예를 들자면 아무리 좋은 비타민을 먹어도 그것이 몸 안에 수요, 흡수를 할 수 없다면 나머지는 다 배출되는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죠? 근데 이 제품은 굉장히 흡수력을 높여놨단 말이죠.
그래서 다른 제품하고 비교할 수 없는 흡수력을 가지고 생체 이용률을 최고조로 높여놨어요. 자, 그래서 먼저 액티바이즈를 먹어서 어, 모세혈관을 다 이렇게 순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혈액 속에 있는 슬러지들을 풀어줌으로써 우리가 영양소를 먹었을 때 혈관을 통해서 잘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액티바이즈를 만들었다는 얘기죠.
음.
자, 그렇게 혈관 문제를 어, 영양소가 어, 전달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 파워 칵테일 먹잖아요.
네.
백사십일 가지의 영양소가 이제 잘 뚫린 혈관을 통해서 세포로 전달되어지고 많은 흡수가 되어서 이제 세포 속에서 에너지 대사가 일어나서 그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힘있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거기서 그치면 안 되죠. 그죠? 사람들은 어, 혈관도 좋아야 되고 또 영양이 몸속에 들어가야지 유지를 할 수 있어요. 생명 유지를.
음. 맞아요.
그러면 혈관만 튼튼해도 안 되고 또 혈관이 튼튼하고 영양도 들어가야 되고, 그죠?
음. 맞아요.
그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치지를 않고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어, 식품이나 어, 식품이 연소된 다음에 찌꺼기가 바로바로 빠져야 되는데 때로는 그게 빠지지 못하고 몸에 잔류하면 그게 바로 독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리스토레이트를 먹어서 그러한 독소들을 바로바로 배출시키는 거죠.
음.
이 회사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은요, 이게 그냥 건강식품 회사가 아니다, 이거는.
음. 음.
저는 조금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삼 종이 같이 들어가서 우리의 몸을 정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에너지가 발생되고 신진대사가 되면서 스스로 면역력도 높이고 그 다음에 항상성도 유지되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관절이 아플 때 단품으로 들어가야 된다.
음. 음. 아.
그래서 저는 둘 중에 뭘 먼저 먹어야 되겠습니까? 이럴 때에는 삼 종을 먼저 드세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몸의 기전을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아야지, 만약에 이런 것 없이 단품이 들어갔을 때 갤램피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
황산 콘드로이친이나 글루코사민, 그 외에 여러 가지 영양소 단백질들이, 무기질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의 몸이 기본적인 것이 돌아가지 아니하면은 그 영양소들이 우리의 기초 에너지 대사에 쓰인다라는 얘기예요.
음. 음. 어.
그러면은 무릎이 아픈데 쓰이지를 못하고, 왜? 생명 유지가 먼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한 영양소들이 그쪽으로 먼저 쓰이게 되면 관절 아픈 부분이 어, 뒤늦게, 아니면은 효과가 어, 뒤늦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뒤늦게 막. 음.
그래서 먼저 몸의 기전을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든 다음에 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음.